노트북 챙겼어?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 차로로 주행하십시오.
Oh no. 가봅시다. 오빠 근데 같이 들어주면 안 돼? 나 심심한데.
그래.
봐봐. 저는 가방을 일단 두 개를 챙겼어요. 백팩 하나랑 크로스팩. 이거는 이 오즈모 포켓 때문에 챙긴 건데 이 안에는 오즈모 포켓 여기 들어있어요. 여기 여권도 들어있고 저희 영양제를 먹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영양제를 챙겨왔어요. 그래서 유산균이랑 에크논인데 <laughs> 이거 다 써가지고 이렇게 알뜰살뜰하게 마지막까지 쓰고 있는 모습. 근데 이거는 기내에서 또 제가 지금 여드름 왕건이가 났거든요. 그거를 발라줄 예정. 그리고 이거는 오빠 구내염이 났기 때문에 프로폴리스도 챙겨왔어요.
프로폴리스.
이건 기내에서 먹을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<laughs> 알콜 스왑.
도라에몽이야?
이건 혹시 몰라서 일단 챙겼고
<laughs> 왜 혹시 모르죠? 알고 있어.
<laughs> 소독해야 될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이 앞에는 제가 먹는 약, 휴지, 비상용 휴지. 이게 저의 세컨 백 소개드렸고요. <laughs> 이제 메인 백 한번 봐볼게요. 자, 작은 데부터 봐볼게요. 목베개 이거 필수고요. 그리고 귀여운 키티랑 같이 왔어요. 그리고 작은 데 봐보면 여기가 좀, 여기 혹시 몰라서 소화제. 그리고 오빠의 멀미약.
어, 멀미야.
지금 드시나요?
아니, 좀 따가
네. 그리고 눈이 건조할 수 있어서 눈 영양 이거 영양제 저 이거 좋아해요. 그리고 혹시 모를 두통에 이지엔. 그리고 혹시 몰라서 코가 간지러울 수 있으니까 면봉도 <laughs> 챙겨왔어요. 그리고 이것도 혹시 몰라요. 이거는 풀드림 수면 유도제인데 저희 오빠가 멀미를 많이 해가지고 챙겼어요.
멀미.
자, 그리고 두 번째 여기는 또 몰라서 휴지를 혹시 챙겼고, 그리고 저희 미니 삼각대 이번에 샀거든요. 여튼 초경량이에요. 저희가 무거운 거 엄청 무거운 것도 있는데 다 필요 없어요. 가벼운 게 최고. 그래서 이 초경량 맥세이프 삼각대를 챙겼고요. 제가 에어팟을 쓰면 에어팟이 맨날 빠져요, 자고 있으면. 그래서 전 줄 이어폰을 가져왔어요. 또 불편할 때는 에어팟 쓸 수도 있으니까 에어팟 가져왔고, 그리고 뭐 써야 될 수도 있어서 펜을 가져왔는데 이건 제 게 아니라 언니 거예요. <laughs> 두 번째 끝났고요. 이제 큰데 뭐가 있느냐 궁금하시죠? <laughs> 자, 필수템 일단 소개해드릴게요.
짜자잔! 이게 마스크, 기내 건조하잖아요. 그래서 가습 촉촉 마스크 여러 개 가져왔어요. 이거 돌아갈 때도 써야 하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 마스크. 이게 그 겔 마스크 타입이 원래 사, 오천 원 하거든요. 근데 다이소에 이천 원짜리가 나온 거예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 원래 겔 마스크가 전국에 공장이 세 개인가 네 개밖에 없대요. 근데 그 중에 좋은 공장이 이미인 공장이거든요. 근데 이게 이미인 공장에서 나온 거예요. <laughs> 다이소 제품인데.
어,
이미인 게 제일 좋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이거는 <laughs> 사실 하나만 가져오면 되는데 오빠는 안 하거든요.
전문가다, 거의.
근데 혹시 오빠가 한다고 마음을 바꿀 수 있어서 두 개 가져왔어요. 그리고 이거는 액세서리 통인데 제가 미국 갈 때 액세서리 많이 안 챙기고 딱 필요한 친구들만 챙겨서 이렇게 어, 다 난리가 났네.
오,
이렇게 가지고 왔거든요. 근데 이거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제 몸에 지니기로 했어요. 그리고 양치. 양치해야 되니까 양치 도구랑 치간칫솔, 모자랑 집게핀 가져왔고, 물티슈 혹시 몰라서 챙겼고, <laughs> 그리고 파우치에는 압박 스타킹도 있고, 그리고 안대랑 그렇게 두 가지 있어요.
네, 오케이, 정리했어.
그리고 최종 보스 파우치. 이 파우치는 다 찢어졌지만 이게 메쉬 소재라 뭘, 뭐가 들어있는지 너무 잘 보여가지고 버리기 아까워서 계속 쓰고 있거든요. 절약 정신. <laughs> 여기는 제가 비행기에서 팩하기 전에 그 클렌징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클렌징 폼을 여기다 담았어요. 그리고 스킨, 그리고 로션은 그냥 펜, 판테놀 챙겼어요. 이거 되게 순하고 그냥 가볍게 바르기 좋아서. 그리고 거기에 혹시 앞머리가 기름질까봐 노세범 파우더. <laughs> 그리고 이거 진짜 좋아요, 여러분. 이거 이사배가 추천해서 사게 됐는데 너무 좋아요. 근데 기내에서도 선크림을 발라야 된다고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선이 있잖아.
<laughs> 왜요?
<laughs> 선이 있으면 언제, 언제나 발라야 되는 거야. 근데 이건 내리기 전에 바를 거예요. 그리고 틴트랑 이거 립밤. 립밤 이거 저희 언니가 사줬는데 진짜 좋아요. 뭔가 좀 민트민트 해야 된다 해야 되나? 그리고 앞머리는 얘로. 얘로 이렇게 올릴 거고. 그리고 저의 소중한 맥북이에요. 어, 마지막으로 여기 또 숨겨진 주머니가 있거든요. 여기 숨겨진 주머니에 뭐가 있느냐. 카드. 이거는 오빠가 혹시나 제가 미아가 됐을 때 혼자 쓰라고 준 카드고요. 지갑은 오빠가 관리해요. 오메가도 이거 부을 때 좋다 그래서 일단 챙겼고, 그리고 하룻밤 잘 거잖아요, 비행기에서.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유산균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 머리끈과 디카페인 커피까지. 완벽하죠?
끝입니다. 저는 비행기 장거리 비행 좋아해요. 장거리 비행을 가면 마스크팩도 할 수 있고 재미난 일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너무 기대가 돼요, 여러분.
너무 흰등석 타는 줄 알고.
<laughs> 저는 일반석입니다.
저는 딴 것보다 일단 백보다 중요한 게 바지에 백이 있어요. 바지.
오.
여기도 이렇게 지퍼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지퍼의 핵심이 뭐냐? 제일 중요한 여권. 이거 얼마나 신경 써요. 이거 가방에 넣기에는 또 뭐 뭔가 찝찝하고 항상 중요한 여권 몸에 지닌다.
몸에 지니겠다.
그래. 자, 이 반대쪽 포켓엔 뭐가 있냐?
도라에몽 아니에요? <laughs> 쓰면 안 돼.
안 돼. 있네요.
한정적으로 생겼어요.
네, 근데 수면 안 되고.
이거 산 거야?
어, 아니 그, 그 좀 이따 보여드릴 목베개를 사니까 사은품으로 받은 거예요.
오, 쌍품.
네, 그리고 이거는 마스크, 다이소 마스크.
마스크. 아니, 저는 촉촉 마스크를 줬는데도 그걸 안 쓰고 다이소 이
음, 저는 숨쉬기 편한지 여부가 중요하기 때문에 피부에 닿는 촉감과, 그리고 귀가 예민해서 음, 기압에 잘 적응을 못하는 편이라 pressure guard라고 있는데 이게 진짜 좋거든요. 이게 쿠팡에서 한 만 삼천 원 정도 하는데 이거를 끼고 비행기를 탄 시점부터 토마토로 잔스포츠.
가방 언제 보여주실 거예요? 잔스포츠인데 이게 굉장히 짐이 많이 들어가는 친구예요. 그래서 제가 중학교 때부터 쓰던 건데 지금 <laughs> 여기까지 같이 왔어요. 개발자의 백엔 무엇이 있는가?
자, 일단 뭐 입국 관련 뭔가 서류, 그리고 맥북,
맥북이 프로라서 무거워요.
어.
가방이 지금 굉장히 무거워요.
그리고 물, 물, 물병, 텀블러,
텀블러가 있고요. 장거리 비행을 하다 보면 목이 마를 때 승무원분들이 바로 못 와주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텀블러를 챙기면 좋아요.
그리고 아이패드.
아이패드.
이게 목베개예요, 목베개. 이 친구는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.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휘, 예, 막 관절을 꺾어서 할 수 있어서 다양한 형태로 만들 수 있어요.
구체관절 인형 같아요. 대신 여러분 이게 좀 무거워요. 이게 어디 제품이죠? 모르겠네요.
티스, 지티스.
지티스. 지티스 꽤 무거워요.
이 유명한 그 보스의 그 유명한 그 헤드셋입니다.
그 헤드셋이 뭐죠? 하지만
기억이 안 나지만
비행기 탈 때 헤드셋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이거는 충전용 파우치예요.
가방이 그게 다인가요?
그리고 뭐
아, 보조 배터리. 요즘 보조 배터리는 이렇게 따로 비닐에 담아서 챙겨오셔야 된대요. 그리고 칫솔.
칫솔,
심플한데 다 무거운 것만 <laughs> 여기 있어요.
음,
<laughs> 잡동사니는 저의 가방. 무거운 거는 남편 가방. 개발자 가방은 노트북만 있으면 끝인가 봐요. 무사 도착 기원. 예! 맛있겠다. 음! 나 이거 진짜 칠 년 만에 먹는 것 같아. 혈당 스파이크 맞으려고 먹는 거야?
음. 근본 맛 그 자체.
아, 진짜 맛있다.
음.
밥 먹다가 난기를 만났어요. 그치만 저는 계속 먹어요. 맛있거든요. 약간 롤러코스터에서 밥 먹는 느낌이야.
옛날에 무한도전에서
<laughs> 짜장면 먹게. 오빠가 딱 싫어하겠는데?
그러니까
벌써 기내식의 향기가 물씬 나요.
진짜 많이 먹어봤어. 별로 안 좋아해.
너무 떨려요. 입국 심사. 어떡해요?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너무 떨려요. 입국 심사 무사히 끝내길 바라며. 심사는 성공! 요즘 입국 심사가 너무 빡세져가지고 진짜 떨렸거든요. 근데 다행히 저는 말 한마디 안 하고 끝났어요. <laughs> 휴!
우리 우리 어, 몇
좋아.
Exactly. There are like three luggage in your back. Okay?
<laughs> Yeah, yeah.
Okay. Yeah. Let's make sure.